근데 어떤 한 사람이 그걸 전부 다 공부를 했네. 공부하다 보니까 그 안에 마음속에 있는 그 깊이까지, 그 신경까지 쫙 다 헤아릴 수 있을 때, 그게 다 들어왔을 때 예수가 이러한 인생을 살고 부처가 이러한 인생을 살고 공자님이 이러한 인생을 살고 옛날 제갈공명이 전부 다 이러한 인생을 살지 않았습니까? 라고 말할 수 있는 거예요. 그러면 제갈공명에 대한 그 정보가 다 들어왔기 때문에 안에 스스로 물려 터지지 않죠. 터지게 되는 거예요. 이런 사람이 말하는 게 바로 뭐냐면 지혜를 튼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. 그러면 지혜를 튼다는 것은 무엇이냐면 이 지혜를 트는 자체가 바로 뭐냐면 이제부터 뭐가 만들어지냐면 대자연의 법칙, 진리가 나오게끔 되는 거죠. 너가 알고 있는 모든 지식을 갖다가 어떻게 했냐면 이 대자연의 법칙을 전부 다 어떻게 돼? 잣대를 맞춰가지고 새롭게 전부 다 새로운 지식, 새로운 답, 새로운 분별을 전부 다 풀어내니까 너가 들었을 때 딱 이해가 되지 않냐. 그럼 이해가 되는 것은 뭐냐면 이게 진리가 맞다는 거거든요. 근데 우리는 전부 다 검증도 안 하고 내가 이거 판독도 안 해보고 증명도 안 해보면서 예수가 전부 다 이런 말씀을 해가 전부 다 성경을 다 만들어놨고 하나님이 전부 다 이런 말씀을 했고 부처 싯다르타가 전부 다 이런 말씀을 해가지고 모든 건 전부 다 저 팔만대장이 전부 다 부처가 하신 말씀이라는데 부처가 어떻게 그렇게 말을 많이 하는지 나는 모르겠어요. 원효가 어떤 분이 질문하대. 요번에 경산에서 가니까 원효가 그 경산이 전부 다 원효의 고향이잖아요. 그 원효가 전부 다 이러한 인생을 살다 가는데 왜 무슨 공주? 뭐 공주 있잖아. 그 공주하고 왜 설총 무슨 공주? 요석공주. 요석공주를 갖다 왜 그렇게 외면을 하고 전부 다 왕따를 시키고 왜 자식 설총을 갖다 전부 다 왜 그렇게 전부 다 자식인데 전부 다 한 번 전부 다 보듬어주지 않고 아버지를 아버지라 못하고 뭐 전부 다 물어보더라고. 왜? 경산 분들은요, 거기 전부 다 삼성형인이 있잖아. 삼성이 뭐냐, 원효, 설총 또 뭐 모셔놨대, 그죠? 세 명이 전부 다 성인을 다 모셔놨는데 이 성인을 모셔놓고 지금 박물관 하나 딱 만들어 놓고 깨달은 사람이 이 지혜를 틀 수 있는 사람이 전부 다 올 때가 전부 다 박물관 전부 다 관리를 다 하고 있었던 거예요. 세계에 있는 모든 박물관은요, 왜 지금 박물관을 전부 다 보관해 놓고 전부 다 그 안에 역사를 갖다 딱 만들어놨냐면 어떤 지혜를 틀 수 있는 사람, 진리를 살아가는 사람, 이걸 전부 다 자연의 설법으로 전부 다 이해시켜 줄 수 있는 사람이 올 때가 전부 다 그 역사를 전부 다 보관을 하고 관리를 하는 거예요. 근데 엄청나게 건물 잘 지어가지고 전부 다 그 세밀의 성인을 다 모셔놨는데 이거 언제까지 모셔야 되는 거예요? 깨달은 사람, 이걸 갖다 이해시키는 사람, 이 나올 때까지 쫙 그렇게 있었던 거예요. 그래서 나한테 묻더라고, 국수집에서. 왜 원효가 공주하고 결혼해가지고 전부 다 이렇게 그 자식 만나고 그냥 도망가가지고 자식을 또 한 번도 안 보고, 그 요석 공주도 전부 다 평생이 전부 다 한 번도 안 쳐다보고 찾아와도 전부 다 문전박대하고 전부 다 왜 이렇게 했는지 자기는 삼성에 갈 때마다 헷갈린다는 거야. 이것 때문에 엄청나게 궁금하다는 거지. 그래서 내가 뭘 했냐면 원효가 찾아 헤맨 게 바로 뭐냐면 진리를 전부 다 찾으려 했던 거야. 도를 찾으려 했던 거지.
처음에는 뭐냐면 내가 저 머리 깎고 절에 가면 저 속에서 스님들이 많이 있으니까 부처님의 말씀이 있다 보니까 저기 들어가면 내가 도를 깨칠 수 있을 것 같아. 진리는 저 속에 있을 거야. 그래서 들어가가지고 오만 공부를 다 하고 저 팔만 대장경까지 전부 다 되게 됐다. 뭐 왜냐하면 신동이거든요, 원효가. 신동이다 보니까 팔만 대장을 갖다 처음부터 보다 보니까 그냥 다 암기를 다 할 정도로. 그럼 팔만 대장경을 다 암기했는데 그럼 진리가 도가 터졌느냐? 지혜가 안 나오는 거야. 깝깝한 거지. 그러면 요 팔만 대장에서도 부처님의 말씀 속에도 뭐냐면 진리는 없다, 도는 없다라고 딱 깨치고 그때 이제 뭐가 돼요? 무슨 중이라면 땡중돼 있다. 그때부터. 그래가지고 머리 작게 돼가지고 좀 더 헤매고 있는데 거지 옷 입고 좀 더 헤매는데 뭐냐 산철 헤매고 어디 저리 가보고 저리 가보고 뭐 있다 그러면 거기 다 가보는 거예요. 그래도 아무리 전국에서 방방곡곡 다 다녀도 금강산에 어디를 가더라도 도가 없었던 거지. 진리는 하나도 없었던 거예요. 그래서 마지막에 간 데가 바로 뭐냐면 저 시장이 저작거리에 가면 저 거지들 속에 있어. 저 사는 모습에 분명히 뭔가 도가 있을 수도 있다 싶어가지고 맛있는 막걸리하고 빵을 좀 사가지고 어떻게 돼? 거지들이 다가서가지고 빵하고 이거 막걸리 같이 먹으면서요. 요렇게 해봤던 거야. 가니까 거지들 속에도 없네. 그 나중에 저 백정들 속에 있나? 저 가장 천하다는 저 백정 속에서 뭔가 도가 있을 수 있다 싶어가지고 백정한테 또 막걸리 사가지고 가가면서 요 막걸리 먹어가면서 다 막 얘기를 나눠보는데 아무리 얘기를 나눠도 소에 관한 얘기만 하지 도는 절대로 안 나오는 거예요. 그래서 이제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내가 밑에까지 최 밑에 최하층까지 다 가봤는데 결국에는 도가 없으니까 그러면은 도라는 것은 이 법이라는 것은 최고 높은 데 있지 않냐. 그럼 최고 높은 데 어디예요? 왕가야, 왕실. 그래서 왕실에 있는 그 공주한테 어떻게 돼? <laughs> 노골적으로 접근을 한 거죠. 왜? 저 속에 도가 있는 거 싶어가지고. 아, 저 왕실에 전부 다 도가 있구나 싶어서 접근을 했던 거예요. 그래서 결혼을 딱 했네. 결혼해가지고 하룻밤 자고 탁 좀 지내보니까 그 왕실 속에 도가 있어 없어요? 없어요. 그럼 자식 새끼 하나만 설정만 다 나와붙는 거야. 그러니까 나중에 깨닫고 이 왕실 속에도 내가 깨찾고자 하는 그 진리, 도가 없으니까 또 다시 벗어났던 거죠. 그래서 뭐냐면 그 공주를 갖다 평생을 안 본 거고 그 설총을 갖다 자식이라 인정을 안 했던 거죠. 왜? 내가 원하는 것은 너 결혼해서 자식을 낳고 살라고 한 게 아니고 도를 찾아서 간 거예요. 진리를 전부 다 찾아서 간 거야. 근데 지금은 이제 알겠죠. 지금은 도가 뭐냐면 그때는 도가 나올 때가 안 됐어요. 진리가 나올 때가 안 됐어요. 왜? 전부 다 지식이 전부 다 진화 성장할 때이기 때문에 진화 시기에서 발전하는 중에서 진리가 나오면 어떻게 돼요? 그건 좀 모순이거든요. 근데 전부 다 뭐냐면 내가 말하는 게 내가 지금 설법하는 게 부처 싯달타 예수님의 말씀도 공자님의 말씀도 전부 다 지식인데 그 환경 속에서 만드는데 내 지식과 내 논리인데 전부 다 뭐냐면 좀 높은 메이커가 말을 하는 게 전부 다 저게 자연의 법칙 진리인 줄 알고 진리를 전부 다 받들어졌던 거예요. 그래서 수천도가 뭐냐면 성경 말씀이 진리고 저 도경 말씀이 진리고 저 법문, 법경, 그죠? 여기 금강경 이런 거 전부 다 뭐냐면 진리가 다 돼 있던 거죠.
그럼 이게 진리예요? 아니에요. 진리는 어디 있냐면 천부경 81자가 진리예요. 천부경 81자 속에 전부 다 뭘 담아놨냐면 자연의 법칙 진리를 다 담아놨어요. 근데 이걸 전부 다 판독에 전부 다 설명할 수 있는 사람이 있느냐? 그런 사람이 아직까지 나온 적이 없어요. 그런 사람이 나오려고 그러면 인간이 살아온 수천 년간의 역사를 갖다 전부 다 어떻게 해야 돼? 전부 다 들여다볼 수 있어야 돼요. 들여다봐야 돼. 그래야 그 영혼도 어떤 인생을 살았는지 알 수가 있는 거죠. 원효가 어떤, 원효를 갖다가 원효하고 대화 나누는 사람 있나요? 그럼 원효가 내가 이렇게 살았습니다. 내 마음이 이렇습니다. 내가 이래서 내가 요석 공자 결혼했습니다. 내가 이래서 이렇게 헤매다 내 인생을 마감했습니다. 라고 대화 나누고 기록을 남겼나요? 아니잖아요. 그걸 마음 에너지를 전부 다 들여다볼 수 있는 사람이 한 사람이 있었기 때문에 그걸 다 영적으로 다 들여다보고 그 공부를 다 마쳐가지고 내 영혼 속에 담다 보니까 전부 다 스스로 물리가 터져가지고 원효에 대해서 물으면 원효를 말할 수 있는 거고, 부처 싯다르타에 대해서 물으면 부처 싯다르타를 말할 수 있는 거고, 예수가 전부 다 3년 동안 전부 다 활동하는데 엄청나게 전부 다 내 주장을 하고 갔다는 말은, 내 주장을 하고 갔다는 말을 할 수 있는 사람이 누굴까요? 모든 정보가 다 들어온 사람. 예수가 3년 동안 활동한 모든 정보, 태어나서부터 마리아가 전부 다 어떻게 자식을 잉태하는까지. 그럼 마리아를 들여다봐야 돼요? 안 들여다봐야 돼요? 마리아를 들여다봐야 돼요. 마리아를 들여다보지 않는데 마리아가 어떤 인생을 살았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사람이 없다는 거죠. 그러면은 그 자연 속에 들어가서 공부하신 분이 한 사람이 있다면 진리를 갖다 얻고자 들어갔으면 진리가 얻고자 들어간 게 아니고 진리가 있나요? 아니에요. 그럼 마리아가 어때서 전부 다 예수를 잉태해서 예수가 이렇게 성장했는지. 외국의 유럽이에요. 어떤 성당에 있어요. 마리아가 전부 다 산모가 돼가지고 예수를 낳는 장면을 갖다가 동상으로 멋지게 만들어가지고 다 이렇게 자세를 취하니까 이게 좀 약간 묘하지 않아요? 만약에 저 이태리 같으면, 이태리 로마 같으면 전부 다 뭐냐, 가톨릭을 믿는 거 아니에요? 그죠? 성당. 90% 전부 다 교회 다니는 사람들이에요. 이 사람들이 전부 다 만약에 다 어떤 성당에서 갑자기 뭔가 이 사람이 좀 목사가 깨우친 바가 있어가지고 마리아 그래도 아무리 뭐 마리아라도 뭔가 남녀가 이렇게 안 하고 어떻게 자식을 놓을 수 있나 싶어가지고 딱 이제 동상을 하나 만들어놨어요. 아주 재밌게 만들었는데 이게 보고 난리가 나는 거야. 그 사람들이 지금 어떻게 생각하면 이태리에 있는 모든 기독교 다니는 사람들이 성모 마리아는 굉장히 신성한 사람이다라고 되어 있어요. 뭐라고 지금 내려와서 수천 동안에 마리아는 남녀가 합궁을 해서 전부 다 자식을 낳은 게 아니고 그냥 누구예요? 그냥 스스로 저게 하나님의 자식이기 때문에 태양빛이 들어와 스스로 전부 다 잉태했다고 되어 있어요. 그럼 뭐 어떻게 되냐면 마리아가 어떠한 인생을 살았는지 그 속에 싹 마음 에너지 들어가 보면요. 마리아가 건달하고, 아, 이런 말하면 또 이상, 마리아하고 건달하고 이렇게 동침을 했죠. 좋아가지고. 혼자 있는데 뭐 안 오겠어요. 그죠? 그 동침을 해가지고 했는데 이게 뭐냐면 건달이다 보니까 그냥 자식을 그냥 잉태만 시켜버리고 그냥 뭐냐면 그냥 또 건달 생활하러 간 거예요. 그러면 쉽게 말하면 이제 버리고 간 거야.
그 갔으면 때가 됐으면 이제 10달 만에 자식을 낳아야 되는 거죠. 할 수 없이 자식을 낳은 거예요. 그 자식을 정확하게 낳았어. 낳았으면 그럼 이 자식이 그냥 하나님에 의해서 그냥 스스로 낳은 자식이에요? 스스로 잉태한 거예요. 인간은 그렇게 절대 안 되어 있어요. 뭐야? 우리가 말하는 정자, 난자, 남녀가 전부 다 사랑을 속삭이면 전부 다 낳는 거지. 예수만, 뭐 부처만 전부 다 아무 그것도 없이 뭐 특별하게 전부 다 자식을 낳았다는데 그런 법칙은 자연에 절대로 없어요. 왜? 육신은 전부 다 하나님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물질 에너지거든요. 그럼 이렇게 해가 전부 다 자식을 낳았는데 이제 나중에 전부 다 이 자식 성장해가지고 이제 애비가 성장하다 보니까 지 마음대로 막 성장하다 나중에 이제 영적인 제자다 보니까 나중에 뭔가 신들이 와가 전부 다 이제 발복을 하면서 이제 3년 동안 전부 다 만행을 나간 거죠. 그럼 3년 동안 전부 다 신들이 다 들어차가지고 내가 나가게 뭐냐면 세상을 전부 다 살펴보러 갔는데 세상을 살펴보는 그 3년 동안에 만행 기간 동안에 뭐 했냐면 내 도술의 힘을 갖다가 자랑을 했던 거죠. 저 문등이 있으면 문등이 올라와 나사주고 그 당시 역병 많았잖아요. 어떤 사람이 발을 갖다가 잘못해가지고 그러고 목발 주고 다니는데 목발 갖다가 탁 도술의 힘을 나사줬어요. 어떤 사람이 죽어가는데 죽어가는 모습도 보고 저것도 탁 나사줬어. 물론 과장된 것도 좀 있지만은 다리가 잘리는데 다리를 붙여도 그 잘린 걸 붙일 수 있는 건 아니죠. 그죠? 뭔가 손상이 있어서 그걸 갖다가 좋게 회복을 할 수는 있다는 거지. 그럼 예수가 삶도 뭐 했냐면 나한테 온 모든 신들 전부 다 도술의 힘, 영적 힘을 전부 다 썼던 거죠. 쓰면서 내가 엄청나게 잘한 사람이 돼가지고 나중에는 나한테 조금이라도 무리가 만들어지니까 이 무리가 만든 힘을 가지고 누구한테 대적을 한 거예요? 로마 왕한테 대적을 한 거예요. 로마 왕은요, 그 당시에 엄청난 전부 다 힘을 가지고 있었어요. 로마 제국이랄 정도로 전부 다 힘으로 전부 다 남의 나라를 점령해가지고 엄청난 힘을 가지고 있는데 거기다가 뭐냐면 내가 하나님의 자식이고 하나님의 제자니까 내가 이 힘을 가지고 전부 다 로마한테 전부 다 대들었던 거죠. 이 대든 게 뭐죠? 로마 가만히 있을 거예요? 아니죠. 그럼 예수가 3년 동안 뭐 한 거예요? 3년 동안 전부 다 이 사회에 나와 전부 다 사회 공부를 시킨 거예요. 전부 다. 암행을 시킨 거예요. 사회 공부하라. 그게 바로 만행이거든요. 지금 말한 만행이거든요. 근데 니는 니한테 와 있는 도술의 힘을 갖다 영적 힘이 엄청나게 쓰다 해가지고 전부 다 쓰기만 썼지 네 공부를 안 해가지고 결국에는 뭐냐면 3년 만에 전부 다 생을 마감해야 됐다. 그러면 기독교에서 말하는데 우리가 예수가 어떤 인생을 살아가고 전부 다 예수를 갖다가 어떤 인생을 살게 우리가 전부 다 저걸 예수를 갖다가 믿고 따라야 될까? 라고 공부를 해야 되는데 이런 공부는 하나도 안 하고 예수를 증명할 생각을 전부 다 하나도 안 하고 3년 동안 활동한 사람을 엄청나게 전부 다 영웅시해가 전부 다 이렇게 받들어가지고 누가 받은 거예요? 그 나중에 기독교 전부 다 이 지식인들이 뭐냐면 전부 다 어떤 우리 기독교를 전부 다 활성화시키기 위해서 전부 다 만드는 작품이에요.